예전에 제가 찍은 영상에서 어, 내가 이십 대에 어떻게 일억을 모았는지 얘기하는 영상 보신 분들 있으시죠? 제가 이십 대 중반에 일억을 모으는데 한 삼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영상의 내용을 요약을 해보자면 진짜 정말 열심히, 정말 잠도 못 자고 열심히 일해서 그 돈을 거의 안 쓰고 모으는 게 핵심이었거든요. 그 영상을 안 보신 분이 있으면 꼭 한번 보세요. 특히 저처럼 이제 초기 자본금이 전혀 없이 일억을 어떻게 모았는지 그 영상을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도 그 영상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 일억을 어떻게 모았는지에 대한 영상을 살짝만 요약을 해드리면 정말 몸뚱이 말고는 믿을 게 하나도 없었던 그 시절 <laughs> 어떻게 미친 듯이 일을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어? 쇠가 빠지게 일을 해가지고 미국으로 유학을 갈 수 있었는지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 사, 오 년 전이죠. 그때 이야기가 <laughs> 옛날 얘기가 됐는데 그때와 지금 제가 돈을 다루는 방식이나 벌고 모으는 방식이 완전 백팔십 도 달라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십 대 초반에는 잘 모르는 어떻게 해야지 돈을 모으고 또 돈을 키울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제가 이십 대에 돈을 어떻게 생각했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간의 가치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십 대 때는 넘쳐나는 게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의 가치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래서 시간을 좀 함부로 쓰는 경향이 있죠. 근데 시간의 가치에 대해서 잘 모르고 간과하게 되면 이 돈을 버는 방식을 잘못 선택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시급이 얼마였냐면 막 진짜 육천 원? 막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저도 돈이 없으니까 이십 대 초반에 어, 알바를 좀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지만 시급이 육천 원? 그러면 편의점이나 카페 같은 데서 하루 종일 일하고 막 열 시간을 일해도 하루에 버는 돈이 육만 원이에요. 그러면 시급이 적은 것도 적은 거지만 내가 이 일을 함으로써 얻는 게 무엇이냐? 내가 편의점 알바를 하는 시간 동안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대부분 이제 첫 알바로는 서비스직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서비스직을 함으로써 내가 얻을 수 있는 경험이나 막 그런 기술 같은 게 있을까? 스트레스 받는 거 말고는 얻을 수 있는 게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고, 내가 실질적으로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많겠다라는 계산이 됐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이십 대 초반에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알바는 과외예요. 왜냐면 과외는 뭐 시급이 이만 원에서부터 삼만 원까지 이렇게 좀 시급 자체가 높기도 하지만 과외를 준비하고 이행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제가 배우는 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지식이 쌓이는 거죠, 한마디로. 공부도 하고. 그래서 돈도 벌고 내 머릿속에 지식도 쌓을 수 있는 시간의 가치를 최대화할 수 있는 그런 알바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는 뭐 과외라든지 강사라든지 이런 일을 제외하고 다른 서비스직 알바는 하지 않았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어, 바나나는 서비스직을 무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도 나중에 서비스직을 하게 되거든요. 제가 여기서 키포인트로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시간의 가치, 이 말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가서 많은 대학생들이 이제 알바를 하느라 너무 몸도 지치고 마음도 지치니까 학교 생활에 잘 집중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런데 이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최악의 소탐 대실입니다. 학교에서 과탑이나 차석을 하게 되면 전액 장학금을 받거나 반액 장학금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받을 수 있는 건 사백만 원에서 적게는 이백만 원까지예요. 그러니까 돈을 그렇게나 많이 세이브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공부를 하는 대신에 한 시간에 육천 원, 뭐 칠천 원 이거를 벌자고 알바를 막 하느라 학교 생활을 등한시한다? 그럼 진짜 그거는 너무나도 시간의 가치를 무시하는 거죠. 대학생들이 사백만 원, 이백만 원을 벌려면 얼마나 일을 해야 돼요. 그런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차석을 하든 수석을 하게 되면 뭐 시간도 시간이지만 돈도 엄청나게 절약을 할 수 있고 학점도 잘 받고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하게 되고 얻는 게 정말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시간의 가치를 최대치 쓰는 거예요. 저도 물론 처음엔 이걸 잘 몰랐어요. 저 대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 학점이 이 점 칠 점 나왔어요. 제가 싫어하는 교수님 수업에 안 들어가서 제가 F를 두 개 받았거든요. 저 진짜 학교 잘리는 줄 알았어요. <laughs> 하지만 나중에 시간의 가치에 대해서 깨달음을 얻고 나서부터는 정말 공부를 열심히 했고 저도 장학금을 이제 다 받으면서 학교를 다녔죠. 학교 다니는 내내 친구들을 보면은 뭐 카페, 뭐 술집, 아니면은 뭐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서비스직에서 일을 하는 친구도 많았고 근로장학생으로 일을 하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그런 일들은요, 시간을 들이는 데 비해서 얻는 게 너무 작아요. 정말 너무 적어요. 그래서 우선 저는 학교나 다른 사립기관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막 찾아봤어요. 대학생은 굉장히 특별한 시기잖아요. 이 시기에 내가 가진 이 대학생이란 타이틀을 걸고 얻을 수 있는 혜택은 없을까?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자료조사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다양한 종류의 장학금과 공모전들이 있어요. 저는 특기가 영어였기 때문에 영어와 관련된 장학금을 모두 신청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영어 시험 장학금이라고 해서 아이엘츠라든지 토익이라든지 이렇게 약간 좀 어려운 시험에 점수를 잘 받잖아요. 그러면은 장학금 신청을 해가지고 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근데 그런 장학금이 적지 않아요. 백만 원씩 막 나와요. 그러면은 그거는 내가 나를 위해서 공부를 하고 나를 위한 성적도 따지만 장학금도 공짜로 받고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또 대학생 공모전을 통해서 뭐 백만 원씩, 오십만 원씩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었어요. 물론 여러분, 이것도 시간이 많이 들고 에너지가 많이 투자되는 일이에요. 하지만 가치를 생각해보세요. 내가 그 일을 함으로써 상도 타고 상금도 받으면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겠죠?
공모전에서 우승을 했으니까. 그리고 공모전이나 장학금을 위한 시험 준비를 하면서 배우는 것도 엄청 있죠. 그러니까 시간의 가치를 잘 이용한 거죠. 특히 공모전 부분에 있어서요. 돈 없어서 힘들어하는 예술가 친구들 잘 들으세요. 제가 예시로 공모전 몇 개를 보여드릴게요. 자, 글 쓴 친구들, 창작동화 공모전 일 등 상금 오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그림 그리는 친구들, 캐릭터 팬 아트 공모전 일 등 상금 백만 원이네요. 그리고 음악하는 친구들, 이지콰이어 합창 편곡 공모전 일 등 상금 오십만 원이네요. 이거 도대체 왜 안 하나요? <laughs> 내가 가진 능력과 기술을 이용해서 커리어도 쌓고 돈도 벌고 이거 왜 안 하냐고요. 일을 하거나 돈을 모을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내 시간이 잘 쓰이는가? 두 번째, 내 미래, 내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가? 이 두 개가 들어맞아야지 내 시간을 가치 있게 쓰고 있다는 뜻이에요. 한국에서 이십 대 초반까지 이렇게 일을 하고 돈을 좀 모은 다음에 저는 이제 외국 생활을 했잖아요. 제가 외국 생활을 할 때 뭐 호주나 캐나다 이런 데서는 안 해본 알바가 없어요. 뭐 바텐더, 디자이너, 레스토랑 매니저, 뭐 별별 일을 다 했거든요. 그럼 왜 여기서는 서비스직 했냐고? 능력이 없어서? 아니요. 시간의 가치가 맞았거든요. 첫 번째, 내 시간이 잘 쓰이는가? 기본 시급이 이십오 불이죠. 시간에 비해서 시급이 쏠쏠하네. 두 번째, 내 미래, 커리어에 도움이 되는가? 영어로 모든 일을 처리하고 듣고 말하고 이런 경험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해외에서 하는 서비스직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하나 몇 가지 썰을 들려드리자면 항상 남들이 안 하는 걸 해야 돈을 벌 수 있어요. 최근에 아는 동생 한 명이 자기가 스페인에서 유학하던 시절의 얘기를 해주는데 정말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 친구도 해외 생활 하면서 돈은 없는데 여행도 다니고 싶고 맛있는 것도 먹고 싶고 막 그랬어요. 근데 이제 부모님한테 그런 부탁을 드리기가 어려운 시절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했대요. 아, 내가 여기에서 좀 색다른 걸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스페인 사람들 착 이렇게 살펴보는데 스페인 사람들 일단 배우는 걸 좋아하고 열정적이고 그리고 한국이나 이런 문화에 관심도 좀 있는 것 같았대요. 그리고 인건비가 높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슨 일을 좀 해보면은 돈을 좀 이렇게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뭘 했냐면 어, 한국 음식이나 이런 거를 가르쳐 주는데도 잘 없고 그런데 내가 한번 가르쳐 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laughs> 그래서 한국 레시피를 자기가 막 이렇게 연습을 해놓고 막 광고 전단지를 돌린 거예요. 내가 한국 음식 알려줄게. 뭐 비빔밥 가르쳐 주는데 오십 불, 뭐 삼계탕 가르쳐 주는데 십만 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판매를 한 거야. 그러니까 스페인은 인건비가 높으니까 이런 요리를 가르쳐 주거나 하면은 이 시급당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인기가 많았어. 그래서 이 친구가 거기서 스페인 사람들한테 요리도 가르쳐주고 스페인어 연습도 하고 그러면서 용돈벌이를 한 거예요. 그 돈으로 이 친구는 이 각국에 있는 유럽 동네 여행도 다니고 그 돈으로 이제 학비도 쓰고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스페인어도 쓰고 좋은 경험도 하고 추억도 쌓고 돈도 벌고 진짜 시간을 너무나도 잘 쓴 케이스죠. 이런 게 창조경제 아니겠어요? 저도 호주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이어오고 있는 일이 하나 있는데요. 호주나 해외에서는 이렇게 알바직을 구할 때도 항상 resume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력서하고 커버 레터라는 걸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이 이력서랑 커버 레터는 영어를 얼마나 잘 쓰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은 영어를 막 잘한다 자신 있게 얘기해도 거기에 막 실수 투성이면은 솔직히 hire 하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력서나 커버 레터는 정말 좋은 영어, 잘 쓴 영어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고도로 압축된 문장 쓰고 이런 거. 특히 좋은 직장에 들어갈 때 쓰는 커버 레터나 이력서 이런 거는 막 하나에 백만 원씩 주고 쓰고 그러기도 해요. 근데 제가 글을 잘 쓰거든요. 제가 글 기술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이력서를 이제 잘 쓰고 커버 레터를 잘 쓰니까 주변 친구들 막 도와줬는데 하다 보니까 친구의 친구가 부탁하고 뭐 친구의 친구의 친구가 부탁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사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력서를 대신 써주고 이렇게 커버 레터 작성해주는 이런 걸 시작했는데 이게 이력서랑 커버 레터를 이제 이백 불씩 이렇게 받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런 번역 일을 하면서 제 실력을 더 키우고 돈도 벌고 친구들은 구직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한참 많이 할 때는 한 달에 열 명씩도 가고 그랬는데 그럼 얼마예요? 이천 불이죠. 이 작은 일 하나로도 이천 불을 벌 수 있었던 거예요. 저한테 맡기면 쓰는 족족 막 이렇게 취업에 성공을 하는 거야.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도 호주랑 캐나다에서 저한테 연락 와서 이력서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럼 이런 일은 부업으로 계속 가지고 가는 거예요. 저는 실제로 지금 이거를 외국인 친구 한 명이랑 같이 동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정 보고 이 친구가 마지막 컨펌하고 그렇게 전달을 하면 완벽한 문장의 영어, 이제 이력서나 커버 레터를 내면은 뭐 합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블루오션을 찾으면은 내 걸로 만들어야 돼요. 이걸 계속 쭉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외국에서는 서비스직과 사무직 두 개 다를 병행하면서 여행도 하고 놀고 먹고 하면서 일억을 모은 거예요. 그때 일을 너무 열심히 해서 고생도 많이 했고 또 돈 버는 방법은 알았지만 돈을 모으는 방법을 잘 몰라서 후회하는 일도 좀 있긴 한데, 그때 돈을 모으는 프로세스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또 뭐냐면 버는 돈의 팔십 퍼센트를 무조건 미화로 바꿔서 저금을 하는 거였어요. 한번 미화로 바꿔서 외화 통장에 넣어놓으면 빼서 쓸 수가 없으니까. 이런 프로세스 덕분에 제가 돈을 막 쓰지 않고 좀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젊을 때는 꼭 돈이 많아야지 재밌게 놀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돈 없어도 친구들이랑 밤새 막 기타 치고 해변에서 춤추고 놀면서 밤새도록 즐겁게 놀 수 있고요. 문득 해가 보고 싶으면 기차 타고 해돋이 보러 가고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젊음이에요. 명품 가방, 명품 신발 이런 거 즐기는 거는 나중에 좀 더 여유 있을 때 하면 더 좋습니다. 지금 누려야 할 즐거움은 따로 있어요. 원래 오늘 영상은 제가 어떻게 육 개월 만에 삼억을 벌었는지에 대한 영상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그냥 별 생각 없이 카메라를 켜고 막 얘기를 하다 보니까 주제가 약간 <laughs> 이십 대 때 어, 어떻게 해야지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떻게 시간의 가치를 잘 투자를 해가지고 써야 되는지 이 얘기를 좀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야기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오늘 다 못 끝낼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해드릴 텐데요. 음, 다음 영상 예고편을 말씀드리자면, 그러니까 이십 대 때 제가 정말로 잠도 못 자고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돈을 이렇게 모았는데, 이제 이십 대 후반 때 제가 정말 머리를 잘 굴려서 현명하게 돈을 벌게 된 프로세스, 그 두 개의 차이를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현명하게 돈을 벌고 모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얘기를 하다 보니까 벌써 저녁이 다 됐어요. <laughs> 아, 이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음 영상은 제가 꼭 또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laughs> 이 추억이 많은 집을 떠나려고 하니까 좀 아쉽네 또. 이제 다시는 못 올 것 같거든요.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아닐까요? 음. 그래서 음.
<laughs> 기분이 이상한데, 음, 언젠가 또 더 좋은 일로 오기를 바라면서. <laughs> 그럼 여러분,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바나나요. 안녕!